안녕하세요. 저는 구 개월 예쁜 딸 아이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결혼과 동시에 저희 부부는 임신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 마음 고생을 하던 중 선물같이 와준 우리 딸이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부와 달리 시모와 시부는 딸이라는 이유만으로 갖은 모욕과 비난을 하셨고 그것도 모자라 지금 생각해도 소름 끼치는 행동을 하실 거라고 저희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얘, 너는 딸 낳았는데 언제 다시 복직하니?
네? 아직 저 아직 출산한 지 삼 일밖에 안 됐어요, 어머님. 그리고 육아휴직까지 써서 육아하려고 하는데요.
너는 참 얼굴 낯짝도 두껍다. 네 얼굴은 무슨 놈의 콘크리트 바닥으로 다졌냐? 어떻게 그렇게 낯짝이 두꺼워도 그렇게 두껍냐? 내가 너라면 육아휴직? 어린 반푼어치도 없다.
왜 그러세요, 어머님?
아들을 못 낳았으면 일이라도 해서 돈이라도 벌어야 할 것 아냐.
네?
아니, 그럼 아들도 못 낳는 며느리가 할 줄 아는 거라곤 돈 버는 건데. 네가 할 줄 아는 것을 해야지. 무슨 육아를 해? 네 딸내미 어디 기관에 보내고 너는 산후조리원에서 나오면 당장에 일해라.
어머님, 저는 모유수유도 할 거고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아기를 어디에 보내요?
금 덩어리를 낳으라니까 요물 덩어리를 낳아서는 내가 그렇게 기도를 드리고 공양을 드리고 갖은 짓을 다 했는데도 결국에는 딸을 낳아서는.
네? 기도를 드리고 공양을 드리다니요?
우리 집에 필요한 것은 아들이라고 하지 않니? 그런데 너나 네 딸 기가 너무 강해서 아들이 들어설 틈이 없다더라. 그래서 내가 그 틈을 만들라고 그렇게 돈을 쓰고 개고생을 했는데 결국에는 딸을 낳아서는 내가 분명히 니들 이번에 아들 낳아야 한다고 했지. 그래야 나도 네 시아버지도 맘 편히 여생을 산다고.
어머님, 지난번에도 저희가 말씀드렸는데 거기 그만 다니시라고 했잖아요. 요즘 같은 세상에 아들, 딸 성별을 바꾸고 그런 것이 어떻게 가능해요? 그리고 자식 성별이 어디 부모 마음대로 되나요?
니들은 젊다고 그런 거 안 믿는지 모르지만 내가 살아보니까 그런 것만큼 의지되고 믿을 것이 없더라. 봐라, 나는 우리 큰 딸을 낳았잖니. 우리가 첫째를 딸로 낳고 둘째를 아들로 낳아야 우리 집이 아주 잘 된다고 하더라. 봐라, 얼마나 잘 됐니? 네 신우 좋은 집으로 시집 갔고, 네 남편 직장 탄탄하고, 그게 다 낳아야 하는 대로 낳았기 때문이라더라.
아무리 그래도 그 사람 말만 듣고 막 태어난 어머님 손주를 싫어하시니까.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무섭다, 무서워. 네 딸내미가 나는 무섭다고. 분명히 아들이라며. 너는 이렇게 들킬 거짓말을 왜 했니?
내가 지금도 생각만 하면 화딱지가 난다. 아들인 줄 알고 내가 밤새 끓여서 가져간 미역국을 생각만 하면 딸 낳은 며느리 뭐가 이쁘다고 내가 그런 개고생을 했는지.
그래서 어머님이 미역국 도로 가져가셨잖아요. 그리고 저희 한 번도 아들이라고 한 적 없어요. 아이가 보여주지 않아서 잘 모르겠다고 했고, 저희는 낳고 성별 알아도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아들이란 소리나 매한가지지. 네 딸내미가 아주 요물이야. 그래서 지가 딸인 거 안 보여준 거라고. 딸이었으면 어디 내가 낳으라고 했겠니?
어머님, 그 소리는 지금 딸이었다면 아이를 지우개라도 하셨다는 말이세요?
당연하지. 니네가 아들을 낳아야 우리 집이 기세등등인데 우한 덩어리를 낳았으니. 내가 속이 속이 아니야. 오죽하면 내가 다시 미역국을 가져갔겠냐고.
저도 어머님께 미역국 바라지 않아요. 제발 저희 아기를 두고 그런 식으로만 말씀하지 말아주세요.
봐라, 벌써 너를 이렇게 꼬셔놨잖니? 딸들이란 게 이렇게 앙큼스러워서 안 된다고. 너는 아들을 낳았어야 한다고. 그래야 나나 네 시아버지가 오래오래 산다고. 이제 네 딸내미 때문에 우리가 아프면 어쩔래? 어쩔 거야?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말이 왜 안 되냐? 그분 말씀이 그동안 얼마나 잘 맞았는데. 하여튼간에 육아휴직이고 나발이고 꿈도 꾸지 말고 너는 바로 일해서 돈 벌 생각이나 해라.
어렵게 생긴 아기의 성별은 저희 부부에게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모와 시부는 지인으로부터 소개받았다는 어떤 사람을 만나고 난 뒤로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실함은 아들 부부가 아들을 먼저 낳아야 자신들이 건강하고 부자가 된다는 말을 했고, 그 뒤로부터 저희 부부에게 무조건 아들을 낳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막상 딸을 낳자마자 시모는 그 자리에서 소리를 지른 뒤 끓여왔던 미역국을 도로 가져가셨고 시부는 저희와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아들 손주에 대한 가벼운 아쉬움 정도인 줄 알았습니다.
너 이 카톡 사진이 이게 뭐냐?
네? 카톡 사진이 왜요? 어머님?
어디 소문 낼 것이 없어서 딸 낳았다는 소문을 내고 다녀? 너 그렇게 생각이 없냐? 배웠다는 것이 어떻게 이렇게 미련하고 멍청하게 행동을 해?
어머님, 제 카톡 사진고 저는 제 아기가 너무 예뻐서 올려놓은 것뿐이에요.
아주 광고를 해라. 광고를. 우리 애기 시부 시모 잡아먹는 딸 귀신이에요 하고.
딸 귀신이요?
그래, 딸 귀신. 네 딸내미는 딸 귀신이라고. 우리 잡아먹는. 클 때까지 꼭 숨겨놓고 키워도 요물이 안 될까 말까 한데. 애미라는 것이 난리 부르스를 추는구만. 치렁치렁 레이스에 꽃모자까지. 그런 옷 당장 갖다 버려라.
어머님 설마 그래서 저희 아기 옷 사서 보내신 것이 전부 로보트 공룡 그림이었던 거예요?
그래, 누가 봐도 아들같이 키워도 모자른댄다. 그런데 지금 이게 다 뭐냐?
아주 핀도 꽂겠다.
저희 아기 여자예요. 그리고 예쁘게 머리에 핀도 꽂아줄 거고 예쁜 꽃무늬 옷, 레이스 달린 옷 다 입혀서 저는 사진도 찍을 거예요. 저희가 얼마나 힘들게 아이를 가졌는지 아시면서 어떻게 이렇게 손주한테 하실 수가 있어요.
네가 낳은 딸이 왜 내 손주냐? 왜 내 손주야? 할머니, 할아버지 잡아먹을 귀신이지.
귀신이라뇨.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내가 로보트, 공룡 옷을 보냈으면 눈치껏 아들처럼 키워야지. 너 이렇게 어른 말 무시하다가는 큰 코 다친다. 네 딸 귀신이 우리만 잡을 것 같아? 니들도 잡는댔어.
어머님, 또 그 이상한 사람 말만 믿고 계속 이렇게 손주한테 상처 주는 말씀하실 거예요?
그 사람 말대로 해서 우리가 손해를 안 봤다. 니들도 그걸 왜 몰라? 아무튼 네 딸 사진 당장에 내리고 내가 사서 보낸 내복 입혀라. 알겠냐? 네 시아버지 네 사진 보고 기함하시더라. 뒷목 잡고 쓰러질 뻔했어. 네 딸 귀신이 할아버지부터 저승으로 보내려고 했다고.
아니요, 저는 제 딸딸로 키울 거예요. 어머님이 보내신 내복 이미 다 여자아이 거로 바꿨어요. 저는 어머님이 구분 없이 그냥 사서 보내신 줄 알았는데 일부러 남자아이 옷을 보내셨다니 바꿔 입히길 잘한 것 같네요.
뭐? 이 망할 것이. 네가 기어이 네 딸 귀신한테 놀아나겠다. 그 말이지?
그 딸 귀신 딸 귀신 그런 말 좀 그만하세요. 당분간 어머님 한고 연락하고 싶지 않네요. 시모가 보낸 아기 내복이 남자 아기 거였던 이유를 듣고 너무나 기가 막혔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분하고 억울하고 참을 수 없었던 것은 저희 아기에게 딸 귀신이라는 이름을 만들어 부르는 것이었죠. 그런데 그런 시모보다 시부의 태도에 저희 부부는 기가 막혔습니다.
니들도 이제 아기를 낳았으니 어른이다. 비록 우리 집안에 도움이 되고 필요한 아들을 낳지 못했지만 그래도 어쩌냐? 우리 김씨 피를 받았고 어찌됐든 니들 새끼 아니겠냐?
그런데 어머니가 해도 너무하세요.
그렇게 하는 네 엄마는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겠냐? 네 누나는 아직 임신도 안 했고 손주라고 하나 있는데 그게 딸 귀신이니.
그 딸 귀신 소리 좀 그만 좀 하세요. 이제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된 애한테 무슨 그런 소리를 하세요.
아버님, 저도 그 말이 정말 듣기 거북해요.
그래서 내가 이름을 지었다.
네? 저희 아기 이름을요?
김현규, 김현준, 김현성 셋 중 하나를 골라라. 이 이름 아주 비싼 거다.
비싸요?
그래, 그 양반이 이름까지 작명하고 하지 않는데 우리가 하도 사정을 하고 우리가 곧 네 딸기, 아니 니들 딸 때문에 단명하게 생겼으니 작명을 해주더라.
네? 설마 그 사람한테 이름을 돈 주고 지어오신 거예요?
그래, 우리가 니들을 이렇게 생각한다. 네 딸이랑도 잘 지내려면 이 셋 중 하나로 이름을 지어야 한다고 하니까 하나 골라라.
아버지, 이름을 좀 보세요. 다 남자 이름이잖아요.
요즘 세상에 남자 이름 여자 이름이 어딨냐?
아무리 그래도 다 남자 이름을 받아와서 지으란요.
그래서 안 짓겠단 거냐?
저희 이미 생각해둔 이름 있고 그걸로 내일 출생신고할 거예요.
너 네 애비가 기껏 돈 오백이나 들어서 이름을 지었더니만 지금 그게 할 소리야?
오백만 원이요? 아버님 무슨 이름을 오백만 원이나 내고 지어요?
니들 딸 귀신이 귀신 안 되고 사람 노릇하게 하려고 그랬다. 어디 그게 우리 위해서냐?
저희 딸한테 딸 귀신이라고 하지 말라고 했죠. 그게 왜 우리 위해서예요? 그 이상한 사람 말만 믿고 아버지랑 어머니 단명하게 될까봐 그러는 거잖아요. 지금 속고 있다고요. 그 사람한테 왜 이렇게 모르세요? 그리고 무슨 돈을 그렇게 줘요?
그 사람이 얼마나 영이 맑은지 아냐? 이 이름도 잠깐 눈 감고 뜨더니 바로 한자를 쓰더라. 영이 알려준 거라고. 이 이름으로 불리면 네 딸이 아들로 산다니까 이 이름으로 지어라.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그만하세요. 저희 애는 저희가 키워요. 그렇게 무서우시면 차라리 신경을 끄세요.
신경을 어떻게 꺼? 네 딸 첫돌 돌아오기 전에 아들로 만들어야 한다는데.
네?
이름이라도 부르면 그나마 음기가 약해진다고 하니까 제발 좀 이 이름으로 지어라.
그럴 생각 전혀 없어요. 그 이름 다시 갖다 주고 돈이나 다시 받아와요. 흔해 빠진 이름 세 개 지어주고 오백만 원? 그만 좀 속아요.
니들이 이렇게 말 안 들을 것까지도 그 양반이 다 꿰고 있더라. 그래서 이름도 지어갈 필요가 없다는 거 내가 우겨서 지었더니만 그 양반 진짜 앞을 훤히 내다본다. 니들이 이렇게 달라진 것은 다 니들 딸 귀신 때문이야.
어머님, 저희 친정엄마께서 어머님 다녀가셨다던데요?
응? 그래, 내가 잠깐 들렀다. 그런데 너는 어디 가고 네 친정 엄마가 애를 보고 있냐?
잠깐 장보러 마트에 다녀왔었어요.
네 친정 엄마 말 들어보니까 이름도 아주 여자애 같은 이름으로 지었더구나. 네 시아버지가 돈까지 써가면서 지어온 이름인데.
네, 저희가 원래 지으려도 이름으로 지었어요. 그런데 어머님, 대체 저희 아기 기저귀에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저희 아기 기저귀마다 한자로 아들이 쓰여 있는데 내복에도 쓰여 있고요. 이거 쓰시려고 다녀가셨어요?
아니, 그걸 네가 어떻게.
아무리 작게 쓰셔도 저 우리 아이 엄마예요. 엄마 옷 입히면서 옷에 묻은 것들 없나 안 살펴보나요? 왜요? 그 사람이 이번에는 뭐라는데요?
그 양반이 진짜 웬만해서는 절대로 안 알려주는 묘수를 나랑 네 시아버지가 빌고 빌어서 받아왔다.
이번에는 얼마짜린데요, 그게?
내가 그 생각만 하면 아직도 울화가 치민다. 네 딸내미 때문에 지금 우리가 돈을 얼마나 썼냐? 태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이 벌써부터 할아비, 할미 돈을 다 빼먹고 있지 않냐?
그래서 딸 귀신이라고 하는 거야. 붙어서 빨아먹어대니까.
그게 저희 아기를 위해 쓴 돈이에요? 어머님, 아버님 마음 편하자고 쓰신 돈이죠. 대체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
아들처럼 키우라고 그러니까. 아들처럼. 내가 아들처럼 키우라고 몇 번을 말했어. 네 딸이 우리 잡아먹는다고.
그래서 그 사람이 손주 오시고 기저귀에다 아들이라고 써 놓으래요?
사실은 문신을 해줘야 가장 좋다던데. 이참에 네 딸 문신 하나만 하자.
네?
기저귀나 옷은 아무리 써놓아도 네 딸내미 기가 세서 힘들다더라고. 그래도 안 써놓는 것보다 낫대. 그런데 진짜 최고는 네 딸 문신이라더라.
지금 저희 딸한테 문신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래, 그분 말씀이 아들이라고 몸에 삼 군데만 각인시키면 된다더라. 원래 그런 거 절대 안 해준다는데. 우리가 부탁하면 들어준다니 문신만 시키자. 그러면 우리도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고.
아직 연락이 안 왔나 보네요.
무슨 연락?
저희가 알아보니 어머님, 아버님이 말씀하시던 그 영 막다는 사람이 전과가 있더라고요.
뭐?
경찰서에 신고했고 그동안 어머님, 아버님한테 뜯어간 돈만 몇 천만 원이던데 그 돈을 다 저희 딸 기 누르고 어머님, 아버님 건강하시려고 쓰셨나 봐요.
아니, 이게 다 무슨 소리냐? 그분이 무슨 전과야? 왜 경찰서에 신고를 해?
아직도 모르시겠어요? 어머님이랑 아버님, 그 사람 말에 놀아나서 돈만 쓰셨다고요. 어머님, 아버님 하나밖에 없는 손주를 딸 귀신으로 몰아가면서 돈만 뜯어간 사람이라고요, 그 사람이.
그럴 리가 없다. 그분이 분명히 그랬어. 니들이 우리를 괴롭힐 거라고. 이렇게 니들이 우리를 괴롭히는 거야.
못 믿겠으면 경찰서에 가서 확인하세요. 그 사람 조사 받고 있으니까 경찰서에서는 다 인정하던데요. 그리고 저희가 상의했는데요. 저희가 어머님, 아버님 통장 지켜드린 것만으로 저희 도리는 다 했어요.
뭐라고?
앞으로 저희가 어머님, 아버님께 찾아갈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문신시키자는 말씀에 더 이상 저희가 찾아갈 필요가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꼈어요.
니들이 그분을 몰았지. 그래서 그분이 경찰서에 있는 거지? 아이고, 이제 우리 집은 망했다. 그렇게 영이 맑은 분을 건드리다니. 내가 니들 아주 작살을 낼 거야.
장명값으로 오백만 원을 요구했다는 소리를 듣고 남편은 그 사람에 대해 수소문을 했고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이미 전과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으로 그동안 시부모님께 상당한 금액을 받았더군요. 그럼에도 그 사람 말이 모두 진실이라고 믿는 시부모님을 보고 저희 부부는 인연을 끊기로 했습니다. 본인들의 잘못될까봐 손주의 성별을 바꾸려 하고 문신까지 하려 들었던 시부모의 모습에서 자식을 위하는 진정한 부모의 사랑은 어떤 모습이 올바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미니 씨, 아침부터 죄송해요. 오늘 아침에 저희 집 차가 없어졌거든요. 집 안에 뒀던 차키도 없어진 걸 보니 아마 도난을 당한 것 같아요. 일단 경찰에 신고는 했는데 근처 이웃분들께 이상한 점은 없는지 여쭤보고 있는 중이에요. 혹시 미니 씨도 아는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 정말 사소한 거라도 괜찮아요. 귀찮게 해서 죄송하지만 부탁드릴게요. 어머, 지영 씨 미안해. 와이파이가 잘 안 터져서 메시지를 지금 받네. 미니 씨, 많이 바쁘실 텐데 죄송해요. 저희 집 차가 없어져서 아시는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 경찰도 조사 중이긴 한데. 아, 지영 씨네 차? 그거 내가 빌렸어. 네? 내가 아침 일찍 빌리러 갔거든? 내 정신 좀 봐. 말도 안 했네. 오늘 하루만 빌릴게. 경찰들은 그만 돌려보내. 네? 미니 씨가 훔쳤다고요? 어? 근데 차키는 어떻게... 어머, 훔쳤다니. 그냥 좀 빌린 거지. 차키는 어제 지영 씨네 놀러 갔을 때 벽에 걸려있는 걸 보고 잠깐 가져간 거야. 오늘 밤에는 돌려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무슨 말씀이세요? 남의 집 차를 그렇게 무턱대고 가져가면 어떡해요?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래? 늘 지영 씨가 비싼 차 타고 다니는 거 보고 부러웠거든. 나도 꼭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빌려줘서 고마워. 드라이브 잘 다녀올게. 빌려드린 적 없어요. 지금 당장 돌려주세요. 그 차는 남편이 엄청 아끼는 차예요. 자동차 보험도 본인이 탈 때만 적용된다고요. 지금 당장 돌려주세요. 그렇게 쪼잔하게 굴지 말고. 지영 씨네는 차가 두 대니까 한 대쯤은 괜찮잖아. 나는 애 혼자 키우는 싱글맘이라 돈도 없어서 형편이 어려운데 우리 집에 차가 어디 있겠어? 우리 창훈이도 멋진 차라고 얼마나 좋아하던지. 창훈이도 차에 태웠어요? 남편 차에는 아이용 카시트도 없을 텐데요? 미니 씨 차가 없으시면 카시트도 없을 텐데 창훈이는 어떻게 태우신 거예요? 카시트 같은 거 없어도 괜찮아. 창훈이도 내 무릎 위에서 얌전하게 잘 있거든? 하루 정도야 뭐 어때? 무슨 말이에요? 위험하잖아요. 사고라도 나면 어쩌시려고 그래요? 걱정 붙들어매. 내가 아니라 내 남자친구가 운전하니까 사고 같은 거 일어나지도 않아. 하여튼 걱정도 팔자야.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요. 도로교통법 위반이라고요. 어쨌든 지금 당장 돌아오세요. 뭐? 모처럼 고속도로 타고 멀리 드라이브 왔는데 이제 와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지. 고속도로까지 탔다고요? 대체 무슨 생각이에요? 남의 차로 대체 어디까지 가려는 거예요? 차 좀 잠깐 빌린 거 가지고 그래? 그리고 오늘 안으로 돌려준다고 했잖아. 기름도 절반 정도는 넣어서 돌려줄게. 그럼 되지?
안 된다면 안 되는 줄 알아요. 한시라도 빨리 돌아오세요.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괜찮다고 내가 몇 번이나 말해. 모처럼 드라이브 나왔는데 기분 다 망쳤네. 이제 방해하지 마. 집에 갈 때까지 지영 씨 연락은 무시할 거야. 차는 나중에 돌려줄게. 네? 미니 씨, 잠깐만요. 미니 씨, 괜찮아요? 저녁 뉴스에서 다 봤어요. 아주 큰 사고를 저지르셨던데요? 저희 차로요. 시끄러워! 지금 그게 문제야? 창훈이가, 우리 창훈이가 충돌의 충격으로 차에서 튕겨져 나왔다죠? 생명에 지장은 없으니 다행이지만 창훈이도 참 불쌍하네요. 엄마 때문에 몸이 크게 다치다니. 나 때문이라니! 아니거든? 갑자기 경찰차가 뛰어들어서 그런 거야. 그 자식이 경찰차 보고 놀라서 갑자기 핸들을 꺾지만 않았어도. 운전하던 남자친구분도 잘못이 있지만 애초에 미니 씨가 저희 차를 훔치지만 않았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고속도로를 타고 장거리 드라이브라니 너무 무모한 거 아니에요? 심지어는 차를 훔친 것도 모자라서 카시트도 없이 아이를 태우다니 제정신이에요? 아니, 지금 큰일 당한 사람한테 무슨 말이야? 내 위로를 해줘도 모자를 파네. 우리 애가 지금 크게 다쳤다니까? 창훈이 일은 정말 안타깝게 생각해요. 근데 이건 솔직히 미니 씨 자업자득이에요. 그리고 저희는 비싼 차를 도난당한 것도 모자라서 폐차까지 당했거든요. 전부 미니 씨가 저지른 절도행위 때문이에요. 시끄러워! 도난당한 사람 잘못이지. 여발한 듯이 비싼 차를 집 앞에 떡하니 세워두고 지금 우리 가난하다고 무시하는 거야 뭐야? 돈 많은 사람들은 참 좋겠어. 너 맨날 우리 깔보고 뒤에서 비웃었지? 그게 괘씸해서 내가 훔친 거 아니야. 뭐예요? 고작 그런 이유로 차를 훔쳤다고요? 진짜 한심하네요. 저는 미니 씨가 가난하다고 무시한 적 없어요. 지금껏 이웃사촌처럼 서로 잘 지내왔잖아요. 애초에 저희 집이 그렇게 잘 사는 것도 아니고요. 그 차도 남편이 힘들게 돈 모아서 산 거예요. 그걸 훔쳐서 사고 내놓고 사과 한마디도 없으세요? 입 다물어! 어쨌든 난 피해자야! 우리 창훈이가 크게 다친 것도 너 때문이라고! 이게 다 네가 차를 빌려준 탓이니까 위자료나 내놔! 뭐라고 하든 그쪽이 저희 차를 훔쳐서 사고를 낸 사실에는 변함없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변상해 주실 거죠? 뭐? 나한테 변상할 돈이 어딨어? 안 그래도 돈 없어서 지원금 받는 처진데 그딴 쓰레기 같은 차에 변상해줄 돈은 없다고. 그리고 변상은 사고를 낸 놈이 하는 거지. 그럼 내가 아니라 그 놈이 변상하면 되잖아. 그 놈이라면 남자친구분 말씀하시는 거죠? 뭐 자동차 변상 자체는 실제로 사고를 낸 남자친구분한테 요구해야겠지만. 그치? 그럼 난 상관없잖아. 근데 그쪽도 돈은 내야 될 거예요. 절도죄로 체포될 거니까요. 뭐? 절도죄로 체포된다고요. 이미 경찰에 신고했으니까 머지않아 경찰에 체포당할 거예요. 유죄 판결을 받으면 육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거고요. 거기다 저희한테 위자료도 지급해야겠죠. 뭐라고? 무슨 소리야? 천만 원의 위자료라고?
나한테 그럴 돈이 어디 있어? 그러면 재판을 거쳐서 강제 집행을 할 수밖에 없겠죠. 저금이나 가구, 가전제품 등 돈이 될 만한 건 전부 압류해서 꼭 받아낼 겁니다. 그런 짓을 저지르면 나더러 어떻게 살라고! 지금 고작 차 한 대 빌렸다고 내 인생을 다 망쳐놓을 셈이야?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요? 빌린 게 아니라 훔친 거라고 몇 번을 말해요. 그쪽은 도둑이라고요, 도둑! 아까부터 듣고 있자니 자기는 아무 잘못 없다고 잡아떼기나 하고 피해자인 우리 가족한테 미안하다는 사과 한마디조차 없네요. 아니 그게 처음엔 진짜 빌리기만 할 생각이었어. 설마 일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 지영 씨는 착하니까 그냥 웃어넘길 줄 알고. 뭐요? 웃어넘겨? 내가 무슨 성인군자도 아니고 나도 내 물건을 누가 훔쳐가면 화도 나고 그에 합당한 대처도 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근데 그렇게 다 뺏어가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라고? 길거리에 나 앉아서 어떻게 먹고 살아? 범죄를 저질러 체포를 당하면 정부에서 주던 지원금도 끊기겠죠. 징역형이면 출소하고 또 신청할 수는 있다던데요. 지금 지원금을 못 받으면 안 된다고. 내년에는 창훈이도 초등학교에 입학해서 돈도 많이 든단 말이야. 지영씨, 제발 신고 좀 취소해줘. 미니 씨, 정말 자기중심적이네요. 변상도 안 해, 책임도 안 져. 그렇다고 체포당하기도 싫어. 그런 터무니없는 주장이 받아들여질 것 같아요? 신고는 취소 안 할 거예요. 얼마 후에 경찰이 찾아올 테니까 얌전히 체포나 당하세요. 잠깐만! 내가 체포당하면 창훈이는 어떡해? 어린애랑 엄마를 갈라놓을 셈이야? 어쩜 이렇게 악마 같아? 미니 씨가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어쨌든 다음에는 재판소에서 보도록 하죠. 그 후 미니 씨와 남자친구분은 경찰에 체포됐어요. 미니 씨는 아직도 체념을 못했는지 경찰 조사랑 재판 중에도 도난당한 사람이 잘못이라는 주장을 펼쳤기 때문에 곧바로 유죄 판결을 받았답니다. 결국 벌금과 위자료를 청구당해서 모든 재산을 잃고 말았죠. 미니 씨의 남자친구는 미니 씨한테 이웃이 차를 빌려줬다고 들었기 때문에 도난 차량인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무릎 꿇고 사죄하셨어요. 남자친구분과는 변상과 위자료 지급을 받기로 합의를 마쳤답니다. 창훈이는 무사히 완치됐고 퇴원 후에 미니 씨 전 남편분이 데려갔다네요. 제 남편은 애지중지하던 차가 폐차당해서 한동안은 우울한 얼굴로 지냈지만 합의금으로 새 차를 사도 좋다는 말을 듣고 금세 기분이 좋아져서 지금은 신나게 자동차 카탈로그를 펼쳐보고 있답니다.